태박이님, 궁금한 게 좀 있어요.
아, 네, 말씀하세요.
아, 좀 고민이 좀 있는데 이제 이사를 좀 가고 싶거든요.
네. 아, 예.
집을 내놓는 것도 문제고 구하는 것도 문제고 생각해둔 지역은 좀 있긴 있지만 제가 생각하는 예산이랑 어느 지역에 맞춰서 가고, 우리 집 내놓는 것도 뭐 집 앞에 부동산에 뭐 내둘 수도 있긴 한데 부동산 사장님이 뭐 친절은 하시지만 제 물건을 특별히 뭐 더 신경을 써준다거나 광고를 해주거나 그런 건 아니잖아요.
음, 음. 네. 음. 네네. 음. 음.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내 매물을 더 볼 수 있고 그래야 더 이제 빨리 나갈 수 있으니까.
아.
네.
아, 좋은 방법 있죠.
아, 있어요?
네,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그러면.
아, 정말요?
제가 오늘 그걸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네.
피디님은요, 부동산 어플 같은 거 잘 사용하세요?
아, 써본 적 없어요, 아직.
아, 진짜요?
네.
사실 부동산은 이제 공부도 하고 그 다음에 실제 매매도 하고 잘하려면 요즘에는 이 앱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어플을 얼마나 잘 쓰냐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아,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면 그 어플만 잘 사용하셔도 그런 고민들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제가 오늘 하나 알려드릴게요. 진짜 좋은 거니까 잘 따라오세요.
네네네. 예, 알겠습니다. 네, 알려주세요.
네, 요 옆에 한번 앉아보세요.
네.
여기 지금 연두 색깔 아이콘 보이시죠? 한방이라는 앱인데 이제 한국공인중개사협회에서 직접 개발하고 운영까지 하는 그 앱이에요.
네.
어, 부동산 앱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한국공인중개사협회에서 자체적으로 이렇게 하는 거는 이게 유일하거든요.
아,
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신뢰도가 높고, 그리고 매물 같은 것도 실제 살아있는 매물들이 잘 등록되고 그런 점에서 굉장히 좋거든요.
네. 아, 그럼 허위 매물도 안 올라오거나 아니면 있어도 거의 뭐 보기 드물겠네요.
그쵸, 그쵸. 네, 그런 점에서 굉장히 신뢰도가 높다고 할 수 있고, 요걸 오늘 좀 알려드릴게요.
음, 네. 네.
뭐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애플 앱 스토어, 거기서 한방 치시면 이제 다운받을 수 있으세요.
네. 네, 네.
무료고 당연히 공짜입니다.
네. 어, 그게 최고인데. <laughs>
<laughs> 아, 그리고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 보시면 이제 가동이 되잖아요. 이게 일단은 매물을 뭐 찾고 그리고 내놓고 하는 것보다 또 중요한 게 우리 부동산 공부를 늘 해야 되잖아요.
네.
이 부동산 공부하기에도 참 좋아요, 이 앱이.
아, 그래요?
예.
저한테 딱이네요.
먼저 한번 좀 말씀드리면 메인 화면에 보시면요, 여기 이제 메뉴에는 그냥 바로 찾을 수 있는 거 검색어로 빠르게 찾을 수 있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매물을 빠르게 찾아드려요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 아파트부터 오피스텔, 사무실, 상업용 건물, 뭐 재개발 이렇게 분류별로 테마별로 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 어, 네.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빠르게 찾을 수 있는 점이 있고, 그 다음에 관심지역 인기 매물. 저는 이제 관심지역을 해운대구 우동으로 설정을 해놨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여기에 해운대구 우동의 인기 매물이 이렇게 자동으로 뜨고 있고요.
네네.
그 다음에 이 연두색에 보면 나에게 딱 맞는 내집 찾기 있잖아요.
네.
이게 진짜 좋아요. 저도 이거 한번 써봤거든요.
어, 네.
이걸 오늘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네.
밑에 보시면은 물건 개수 같거든요.
아, 음, 네.
사백삼십팔 개, 전세 백육십칠 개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것도 진짜 부동산 공부하기가 좋은 게 어떤 거냐면, 매물 개수가 중요한 거 알아요 혹시?
네. 아니요.
아, 모르세요?
네.
매물 개수가 왜 중요할 것 같아요?
수요와 공급?
그렇죠. 이게 거래가 되면 어제 매물이 오백 개였는데 오늘 봤더니 매물이 사백 개잖아요.
아, 네. 예. 예.
그러면 어? 백 개나 거래됐네?
예.
거래가 이렇게 잘 되네 하면은 조금 시장이 살아나고 있다.
아. 예, 예, 예.
근데 이게 이제 이틀을 얘기를 해드렸지만 만약에 한 달, 두 달, 세 달 이렇게 끊임없이 이렇게 팔로잉하면 그 트렌드를 알 수가 있겠죠.
네. 예. 아.
그렇기 때문에 이거 매일매일 앱 여기 들어가가지고 매물 개수 같은 거 좀 살펴보면 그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이 부지런한 좀 투자자분들은 매일 기록해가지고 그것도 유용하게 쓰시겠네요.
예. 음, 음. 그쵸. 그쵸, 그쵸. 좀 부지런한 사람들은 그런 거를 이제 자기만의 엑셀 이런 데다 기록을 해가지고 나중에 그래프를 만들겠죠.
오. 예.
분위기가 좀 좋아지는데 이 시그널을 포착하는 거죠. 매물이 급속도로 빠지고 있네?
음.
이런 것들.
예, 예.
편의시설, 관심지역, 인기단지 뭐 이런 거 나오고, 테마로 보는 매물, 그 다음에 분양 정보도 나오네요. 분양이 이제 오늘 기준으로 공고난 게 몇 건, 접수하고 있는 게 몇 건, 당첨자 발표한 게 몇 건, 계약 중인 게 몇 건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아. 예.
이거는 전국으로 다 나오네요.
오. 예.
그리고 부동산 뉴스 있죠. 아, 뉴스도 지금 보시면은 오늘 십이월 이십이일이잖아요.
네.
근데 어제 것까지 지금 올라와 있네요. 여기 보면 전체 보기 들어가시면요, 부동산 뉴스들이 다 이렇게 올라와요.
에이, 우와.
음, 주요 뉴스들이 올라오는 거죠.
예.
이런 거 솔직히 다 보면 좋은데 만약에 진짜 다 보기 어렵다 그러면은 제목만 조금 이렇게 매일매일 보는 습관만 가져도 부동산 공부하기 참 좋죠.
예. 예.
원래 대구 부동산 시장 한파, 내년 금리가 회복, 어, 이렇게 나오죠, 기사가. 어, 근데 여기 이 뉴스에 들어와 보니까 내 좋은 점을 발견했어요.
예. 뭐예요?
<laughs> 어떤 거냐면 이게 원래 하나 누르면 어떤 거는 보면 그 이 뉴스 사이트 자체로 옮겨가 버리거든요.
예. 예. 아, 그렇죠, 그렇죠. 막, 예.
예, 그렇게 되면 뭐 문제인지 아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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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뭔, 뭔데요?
광고가 덕지덕지 붙어 있는 데도 있고, 그 다음에 나는 이 뉴스 보고 얼른 이 뒤로 넘어가서 어플을 쓰고 싶은데, 어플이 막 다른 걸로 넘어가가지고, 막 어플 끄고 다시 들어오고, 근데 또 어플을 다시 들어오면 내가 보던 거가 아니고 첫 화면으로 넘어가서 막 또 몇 번을 또 눌러야 돼, 가던 거려면.
아, 맞아요. 음. 음. 아. 어. 아, 맞아. 예.
그런 불편함이 있죠.
그렇죠.
예. 아, 그쵸.
겪어보셨네요, 이미. 근데 이렇게 돼 있으니까 지금 이 앱 자체에 심어져 있으니까요.
예. 예, 예, 예.
너무 쾌적하고 이게 사용하기가 좋은 것 같아요.
와, 광고 없는 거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이 광고가 여기 중간중간에 막 뜨면 뭐 읽어보려면 그 광고가 갑자기 뜨면서 글자를 가려요.
예. 예, 맞아요.
그래가지고 그걸 끌려고 뭐 X표 작은 걸 누르려다가 실수로 그 광고를 눌러버리면 또 이상한 데로 가버려요.
예. 예. 맞아요. 그리고 어떤 기사들은요, 글이 잘려 있어서 더보기를 누르면 무슨 뭐 결제를 하게 만든다든가, 막 그런 것도 있거든요.
음. <laughs> 맞아. <laughs> 아, 맞아요.
아, 그럼 안 보거든요? 예.
뭐 쿠팡에 들어가서 어디를 뭐 들어가야 되고 막 그런 거 맞죠?
예, 맞아요.
예. 아무튼 그런 점에서 이 앱이 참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예.
그리고 간편하게 내 매물 내놓기. 아, 이것도 우리 진짜 중요한 거다. 그죠?
그쵸.
매물 내놓는 거.
네.
그 다음에, 음, 음.
팔려야 이사 갑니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공적 장부 열람하기 있잖아요.
네.
이거 진짜 이게 대박이거든요.
아, 네 가지 공적 정보를, 어, 네.
음, 이것도 이제 조금 이따가 한번 실제로 해보는 걸로 네, 하시죠.
네.
매물을 빠르게 찾아드려요. 이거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 아파트를 누르고 들어가면 일단 지도 기반으로 해서 이렇게 매물 숫자가 나오거든요.
네. 아, 네네.
음, 많이 봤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런 거는 조금 익숙할 수도 있는데 이제 뭐 이런 필터링 기능이 잘 돼 있어요.
음,
보시면은 아파트에 여기 보시면은 전세, 월세, 연세 끄면은 매매만 나오고, 그 다음에 매매가도 이렇게 설정할 수 있고요.
어, 예, 예. 오,
어, 이렇게 전세가, 보증금 이런 거 다 설정해 가지고 이 부분이 진짜 디테일하더라고요.
예.
방 개수, 그러니까 요즘에 팔사인데 방 네 개짜리도 나와요.
우와. 예. 예, 예, 예.
요새 아시죠?
아, 그렇죠. 예.
태박이 영상 봤으면 많이 알잖아요.
그럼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나는 이사 갈 때 팔사인데 방 네 개짜리로 가고 싶어 이런 사람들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예, 예, 예.
그때 이 방 네 개 이상을 누르면은 매물 찾기가 엄청 수월한 거죠.
아, 그렇겠다. 예.
음, 그리고 현까지도 다 되고 탑층 이런 것도 다 할 수 있고요.
오, 와. 예.
어, 굉장히 디테일하죠. 음, 그리고 관리비, 세대수, 사용 승인일 이런 거는 이제 여기서 줄여 나가면은 그 구축 위주로 볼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줄여 나가면은 신축만 볼 수 있는, 십 년 이내 신축만 볼 수 있는 거고요.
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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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이런 식으로 너무 기능이 잘 돼 있어요.
어. 아, 이거 어플을 보니까 저 같은 부린이도 좀 부지런하게 만져보면 부동산에서 뭘 봐야 되는지도 공부도 되겠고 자기 집 찾을 때 디테일을 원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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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그런 분들한테는 진짜 딱이겠네요.
그쵸, 그쵸.
네.
공부하기도 진짜 좋아요. 이게 이제 방금 전에 아파트를 본 거고, 요즘에는 상업용 건물이나 상가주택 이런 것도 관심 많으시잖아요.
네네.
이런 것도 이렇게 눌러가지고 보면은 자동으로 요 지도 기반으로 매물이 있는 지역만 이렇게 숫자로 보여주기 때문에 찾아보기가 엄청 좋죠.
와.
이제 이게 진짜 중요해요.
네.
나에게 딱 맞는 내 집 찾기.
네.
이제 오늘 그 아까 고민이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집을 찾아야 될 거 아닙니까?
찾아야죠. 네.
솔직히 지금 어디로 가야 될지 좀 생각해 놓은 건 있어요.
생각해 놓은 데는 있어요.
그거 한번 나오는지 한번 해봅시다. 딱 들어가서 일단 내 집 찾기, 한국공인중개사협회가 직접 관리해서 허위 매물 없는 진짜 부동산 앱 한방에서 조건에 딱 맞는 지역과 매물을 찾아드려요 돼 있잖아요.
네.
일단 지역부터 입력하도록 돼 있네요.
네.
어디로, 뭐 강남 이런 데 아니죠? <laughs>
아, 용산구?
서울시 강남구 <laughs> 대치동 이런 데 아니죠?
<laughs> 남구 쪽?
<laughs> 부산 남구야.
부산 남구, 예.
음, 남구 한번 쳐볼게요.
예.
가려고 하는 특별한 이유라도 있나요?
남구가 제 와이프 직장이랑 우리 사무실이랑 딱 중간 정도 위치예요. 예, 그래서 네, 서로 이렇게 출퇴근하기가 딱 적당해서.
아, 직장 때문에. 음, 음. 그럼 남구를 일단 먼저 한번 찾아볼게요.
네.
지역을 설정하니까 이제 거래 유형 및 예산을 선택해래요. 당연히 아파트로 가시는 거죠.
아파트, 예.
어, 그리고 매물 종류 가보시면 매매. 음, 물론 전세를 찾을 때도 이걸로 전세로 찾을 수 있습니다.
네, 매매로. 네.
금액대로. 금액대를 한 얼마 정도 생각하세요?
삼억에서 오억 사이?
삼, 사억대 정도네요.
그렇죠.
요 조건에 맞는 게 나올 거거든요.
네.
이제 여기 옵션 있잖아요. 이거를 잘 보셔야 돼요.
이야.
아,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봐보세요. 이 즉시 입주 이런 것까지도 다 설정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어떤 걸로 해볼까요? 즉시 입주 일단 되는 걸로, 예, 하고, 음.
네. 애가 아직 어려서 저층이었으면 좋겠어요.
아, 저층이요.
네.
저층. 역세권은, 아, 이거 누르면 비싸니까.
역세권 비쌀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그러면 일단 역세권은 끄고 그냥 이렇게 해서 한번 돌려볼게요.
<laughs> 네. 네.
돌려봤더니 오, 네, 이렇게 남구의 안에 각 동별로 해서 매물 건수가 이렇게 나와요.
네.
그 조건에 맞는, 그러니까 삼억대, 사억대 저층으로 나와 있는 거 이렇게 건수가 나오는 거죠.
어, 예, 예, 예. 네. 예.
어떤 동을 선호하십니까?
어, 그래도 대연동 아닙니까? 네.
음, 그래도 대연동이 낫겠죠.
네.
네. 상급지를 선택하시면은 <laughs> 대연동을 선택하시니까 이렇게 삼, 사억대 매물들이 지금 실제로 나와 있는 매물들 이렇게 참 바로 찾아볼 수가 있어요.
네. 오. 야, 대연동 팔십사 타입에 삼억짜리도 있네요.
네, 있죠.
이야.
심지어 이제 조금 오래된 아파트들은 이게 백십육 타입, 약간 큰 것도 있어요.
네. 오, 저 사십 평대 아닌가요?
음. 네.
우와.
여기 보시면 여기 나와 있는 매물들은 전부 다 이제 즉시 입주가 가능한 매물이다.
네, 네.
이런 거 어떠세요? 파크 푸르지오 같은 건 이제 대단지고 애들 키우기도 좋고 하니까 괜찮을 것 같거든요.
네. 네.
요거 한번 눌러볼까요?
네.
오억으로는 올라와 있거든요. 봤더니 네, 즉시 입주 가능하고 그 다음에 요거 구조까지 한눈에 다 볼 수 있어요.
음. 네.
이런 식으로 제곱미터로 표현되어 있으니까 몇 평인지 잘 모르겠잖아요.
네.
이런 거 평으로 또 바꿀 수 있으니까 스물아홉 평 가지고 관리비도 십팔만 원으로 이렇게 나온다.
아, 네. 오, 관리비도 나오고.
음, 그 다음에 실거래가도 최근에 이렇게 되었다.
음.
저번 달에 오억으로 거래가 되었네요.
네. 네.
어, 이런 식으로 이 매물에 대한 모든 정보를 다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위치 같은 것도 궁금하잖아요.
음. 네.
여기에 딱 눌러보시면은 바로 그냥 지도로 이어집니다.
와.
어, 그래가지고 대연파크 푸르지오가 여기 있는 아파트구나. 부동산 공부를 조금 더 많이 하셨다면, 태박이 유튜브를 좀 더 많이 보셨다면 이제 요 옆에 대연 팔 구역 재개발이 있고, 대연 사 구역 재개발은 클라센트로 이렇게 입주를 했고, 어, 대연 삼 구역은 입주를 삼 년 앞두고 있고, 그러니까 이 일대가 신축 아파트로 변모 중이니까 여기도 좋은 영향이 있겠지, 이런 것까지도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네네.
음, 이렇게 바로바로 확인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여기에 이제 이 매물이 마음에 든다면 바로 매물 문의하기 해가지고 여기 전화, 문자 이런 식으로 이어질 수가 있어요. 그냥 이, 음, 이 앱에서 모든 걸 다 해결되는 거네요.
아, 쪽지도 있네요. 네. 아, 자기 번호 노출 안 하고 싶은 사람은 또 쪽지로 해도 되겠네요.
그러니까. 음, 어, 그렇네요. 음, 음, 음.
어, 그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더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 또 모든 정보가 다 나온다는 점이 이렇게 중개 보수까지도 다 예상치로 다 나오고, 아, 이런 것도 볼 수 있고, 학군 정보, 초등학교, 석포초등학교 삼백 미터 돼 있잖아요.
아, 와, 초품아 아닌가요? 삼백 미터면?
음, 음. 석포초로 배정받고 요 정도 거리면 초품하구나, 이런 까지 다 볼 수 있는 거죠.
네. 어린이집도 있네요, 밑에.
어, 그쵸. 네, 어린이집 같은 것도 여기 푸르지오 아이 어린이집 이런 건 이제 단지 내에 있는 거겠죠.
오, 네. 네.
음, 백, 백 미터, 백이십 미터 돼 있는 거 보니까. 네, 진짜 괜찮죠.
네, 네. 네.
근데 여기서 진짜 놀라운 기능이 하나 있거든요.
뭔가요?
그게 뭐냐면 이제 아까 말했던 공적장부. 음, 이거 한번 눌러볼까요?
아,
공적장부 눌러보시면 이 토지에 대한 이런 장부들을 다 볼 수가 있어요. 토지대장하고 지적도, 토지 이용계획, 학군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와, 학군까지 나오네요.
음, 토지대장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하면 바로 다운로드가 되거든요.
네.
그래서 바로 볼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토지대장 나오죠?
네.
한국공인중개사협회에서 이렇게 마크가 찍혀 있고, 이 토지가 개별 공시지가가 이천십구 년 칠월에는 백삼십구만 오천 원이었는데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는 이백이십삼만 오천 원으로 되었다.
아, 음,
이런 것까지도 다 볼 수 있고요. 토지 이용계획 이런 것도 한번 볼까요?
음, 다운로드 됐고요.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음, 토지 이용 계획 다 나오죠.
어. 네.
삼 종 일반 주거지역. 지금 이거는 아파트가 이미 입주한 아파트라서 이런 걸 볼 일이 많이 없겠지만 재개발 투자를 한다거나 아니면 상가주택을 찾아본다거나 이런 식으로 할 때 이거 되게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아요.
네. 음. 네.
맞죠? 또 진짜 혁신적인 기능이 한 게 있는 게 이제 공적장부 옆에
네. 물건 분석 리포트.
눌러볼까요?
네, 뭐예요?
저는 이런 거 처음 봤어요. 앱에서 이렇게 해주는 거. 누르니까 자두 보고서라 해서 이렇게 옮겨가거든요.
네.
조회된 물건 유형은 공적장부상 아파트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아파트로 계속 조회하시겠습니까? 네. 일단 summary 돼서 이 정보가 나오고요.
네.
리포트를 한번 눌러볼게요. 보고서를 생성 중입니다. 해가지고 뭔가를 만들고 있어요. 어, 봐보세요. 한방 아파트 가치 분석 리포트 해가지고 피디에프 내려받기 돼 있거든요.
아. 네.
피디에프 한번 내려받아 볼까요? 바로 저장됐다.
네.
파일 열기. 피디에프로 지금 받아졌거든요. 이 지금 피디에프 파일이에요. 일곱 장짜리 리포트가 나왔는데 이 물건에 대해서 중개사 정보, 물건 정보, 부동산 동향 이렇게 나와요. 하나씩 보면 이 물건은 지금 이 공인중개사 사무실에서 가지고 있는 거고, 이 담당자는 누구고 등록번호는 이렇고 이런 세부적인 정보가 다 나오고 있죠.
아.
그리고 물건 정보는 매매가, 그 다음에 방 개수, 욕실 개수 이런 거 다 나오고, 매물 특징, 사생활 침해 걱정 no, 햇빛 짱짱, 잘 빠진 판상형.
음.
이거는 이제 공인중개사 분이 적어놓으신 건가?
아.
음, 이 매물에 대한 정보를 알 수 있게끔 코멘트도 달려 있고요.
네.
이게 진짜 신기해요. 부동산 동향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시장 전망.
오. 네.
사실 그 집 구매하실 때 내 집값이 어느 정도 위치에 와 있지, 올라갈까 떨어질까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하면서도 궁금하잖아요.
네. 그렇죠. 네.
이제 참고할 수 있도록 동향 시장 전망도 이렇게 리포트로 제공하고 있어요. 읽어볼까요, 우리도? 한국부동산원에서는 전국 월간 영 점 이 퍼센트로 전월 대비 상승폭이 축소되었다. 한국부동산원에서 발표한 자료를 summary 해주고 있고요.
어.
이거 그래프로도 다 볼 수 있습니다.
네.
상승폭하고 그리고 어, 지수 같은 게 조금씩 떨어지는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죠. 부동산 동향, 전국 아파트 매매 지수, 전국 아파트 매매 거래량, 그리고 전국 부동산 시장 소비심리 지수 이런 것도 다 보여주고 있고요.
아. 네.
음, 이렇게 한 번씩 읽어보시면은 또 부동산 동향을 파악하기에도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부산 남구에 있는 대연파크 푸르지오를 선택을 했잖아요.
네.
그렇다 보니까 그래프 자체가 전국 그리고 부산광역시 그리고 부산광역시 안에서도 남구 이렇게 세 가지로 보여주는 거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이거?
네네. 네. 어. 진짜 신기한데요, 이거는?
자동으로 이런 걸 다 해주니까.
네.
그리고 심지어 공짜예요. 무료예요, 무료.
근데 이사 가려다가 그냥 뭐 그냥 셀프 부동산 공부하네요.
네. <laughs> 맞죠.
완전, 예, 완전 독학시켜주는, 와.
<laughs> 그러니까 우리 이사 가려고 지금 매물을 찾고 있었는데 공부를 하게 만들어주네요, 진짜.
예. 예. 네. 와, 그것도 공짜잖아요.
네. 네네. 대연동으로 들어와서 그걸 봤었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매물 찾아보면서 대연동이 마음에 안 드시면 뭐 문현동도 한번 눌러보시고 이렇게 해서 자기한테 매-, 맞는 매물을 찾아볼 수 있다는 거.
네. 네.
그리고 그 매물에 대해서 공적장부 네 가지 종류 다 조회해 볼 수 있고 물건 분석 리포트까지도 확인할 수 있다는 거.
네. 네.
모든 걸 무료로.
과금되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어, 지금 내가 막 이것저것 눌렀는데 지금 결제라는 거 안 나왔잖아요.
네. 와, 근데 저희 집이 나가 이사를 가죠.
음. 아, 그죠.
네.
집을 잘 팔아야 되는데.
네.
어, 그것도 파는 것도 한번 볼까요, 그러면?
네.
파는 기능이 또 밑에 있어요. 아까 우리가 조금 전에는 연두 색깔 나에게 딱 맞는 내 집 찾기 매수를 위해서 이걸 눌렀었고, 이번에는 매도를 위해서 파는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간편하게 내 매물 내놓기 여기 있죠.
네네.
한번 눌러볼게요. 눌러보면은 중개 요청하기, 이제 지금 집을 팔아야 된다 말씀이시잖아요.
그쵸.
매물의 종류는 아파트, 매매, 매매가 얼마에 내놓으실 거예요?
아파트. 네. 네. 매매가요? 한 이억?
네, 이억에 그러면 두고요. 매물 주소, 네, 영도 동삼동이고요.
네.
네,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일단은 그냥 임의로 할게요.
네.
어, 뭐 이백이 동 이백이 호 뭐 이런 식으로 임의로 해가지고 방 욕실 개수가 어떻게 되는 거죠?
네. 세 개, 욕실 두 개.
세 개, 욕실 두 개 해가지고 테마 정보, 이제 여기에 해당하는 거를 전부 눌러서 등록하는 거예요.
네. 아.
신혼부부 추천, 그 다음에 급매, 음, 급매.
그렇죠. 빨리 이사 가야 되니까, 급매. 네.
그럼 한 이 정도로 해갖고, 그러니까 이런 건 좀 많이 디테일하게 하면 좋긴 좋겠죠?
네. 네.
이걸 왜 해야 되는지 아세요? 매물 찾기 우리가 해봤잖아요.
예, 예, 예.
그 매물 찾기 할 때 이런 거를 설정해갖고 찾았잖아요. 그 이런 걸 디테일하게 하면 할수록 찾는 사람도 그 내 매물이 딱 걸려갖고 매칭이 되는 거죠.
아. 네.
아시겠죠?
아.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를 되게 성실하게 해줘야 돼요.
아, 그러네요.
<laughs> 음, 이렇게 해갖고 완료. 그러면 이렇게 테마 정보까지도 입력이 됐고요.
네.
그 다음에 중개 요청 방법 선택, 자동 선택? 이 아파트 근처에 있는 중개사무소를 자동으로 찾아가지고 이렇게 등록시켜 주나 봐요.
음. 네.
이렇게 하니까 스무 곳을 찾아줬어요.
네. 오. 저희 집 밑에 세 개 있는데.
대박, 대박이죠.
네.
세 개 있는데 부동산에 매물을 내놓을 때는 집 근처에만 내놓으면 안 되거든요.
네.
빨리 팔려면 있잖아요.
아, 네. 네.
뜬금없이 다른 지역에도 내놓고 이렇게 해야 돼요. 왜냐면 어디 사는 사람이 우리 집으로 이사 올 줄 모르거든요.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좀 영역을 넓혀갖고 해놓는 게 중요한데, 이 앱에서 똑똑하게도 자동으로 스무 곳의 공인중개사 사무소 요청을 할 수 있도록 찾아줬습니다.
네. 네.
전부 다. 요 근처로 해서 동삼동 근처로 해갖고, 맞죠?
와. 네.
스무 곳 나왔죠?
네.
등록하기 누르면 중개 요청하기 하면 스무 곳에 다 매물을 그냥 자동으로 내놓은 거예요.
네. 네. 아, 요 스무 개 중에 한 군데를 내가 선택하는 게 아니고 스무 군데 저, 전부 다 동시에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와, 이건 진짜 대박이네요.
대박이죠.
네.
사실 집 빨리 팔고 막 전세 안 나가거나 아니면 집이 안 팔리면 막 오십 군데씩 내놓는 사람도 있어요.
네.
근데 그거 어떻게 하냐면 일일이 지금 그 다 찾아가지고 주소 복사해가지고 붙여넣기 해갖고 그거를 일일이 다 적어갖고 문자 보내고 이래 하거든요.
아. 네. 아.
근데 이거는 그냥 자동으로 찾아가지고 바로 쫙 다 뿌려주는 거죠.
네. 네. 오.
대박이죠.
진짜 대박이네요, 이거는.
네.
와.
이렇게 해서 매물을 내놓으면 됩니다.
네. 오.
괜찮지 않나요?
진짜 좋네요, 이게. 이게 제가 원하던 그런 거네요.
맞죠? <laughs> 아, 맞아요.
네.
아, 그제 집 찾는 것보다 이게 더 파격적이에요.
네. 사실 저희도 이 집을 이사할 때 멀리서 이- 왔거든요.
어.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 집을 내놓을 때 다른 지역에서 온 사람도 거기 공인중개사 사무소 소장님이 아, 여기도 있어요 하면서 좀 이런 걸 원했거든요.
음. 그죠, 그죠. 네, 네.
네. 근데 이게 딱 그 기능이네요.
그쵸. 이제 그 집에 가까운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자동으로 찾아갖고 지금 스무 곳이 발견이 되었고요.
네. 네.
그리고 또 직접 선택할 수도 있거든요. 자동 선택 말고 직접 선택을 또 하면 내가 지금 영도 동삼동에 살고는 있지만 영도 청학동이든 뭐 아니면 뭐 남포동에 있는 사무실 뭐 이런 데도 선택해가지고 집어넣을 수 있는 거예요.
아, 네. 네. 어. 네, 네, 네. 아, 이게 가장 제가 원하던 그거였어요.
<laughs> 베스트입니까?
네, 와, 베스트입니다.
아, 네.
아, 네.
이렇게 해서 이 기능들을 한번 보여드려 봤거든요.
네.
이 한방이라는 앱이 옛날부터 있었던 앱이에요.
아, 진짜요?
예, 근데 최근에 이제 좀 디자인도 변경하고 그리고 유저 인터페이스 같은 것도 변경해가지고 되게 사용하기 편리하도록 만들어가지고 지금 다시 재출시된 거거든요.
아, 네. 아, 저는 옛날 어플은 모르겠는데 지금 이거는 보니까 너무 쓰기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래요.
네.
제가 써봐도 대박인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꼭 이거 한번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다운로드 받는 건 공짜니까 그죠?
그쵸.
네, 해가지고 이것도 만져보고 저것도 만져보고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어, 이거 부동산 공부 또 하고 싶으신 분들도 저도 이, 이걸로 좀 공부를 해봐야겠어요.
음.
네.
음, 오늘 이렇게 한번 보시니까 이해가 다 되세요?
네.
사용하기가 편리한 것 같으세요? 어떠세요?
쓰기가 너무 편해 보여가지고 내일 당장 이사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laughs> 아, 네, 좀 심했어요.
그렇지, 지냈다. <laughs> 아무튼 초보자 입장에서도 음.
<laughs> 네. 네. 근데 쓰기 너무 편할 것 같고 딱 제가 찾던 기능이 또 있다 보니까 이걸로 이제 집도 내놓고 이사 갈 집도 구하고 그렇게 하려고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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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무튼 오늘 이제 한방에서 내 집 찾는 거, 그 다음에 내 집 파는 거, 이 기능을 중점적으로 한번 보여드려봤고, 또 대박인 것이 공적 장부를 열람해 볼 수 있다는 거.
네. 네. 아,
이런 거는 내 집을 팔고 사는 실수요자뿐만이 아니고 그 공인중개사분이라든가 아니면 디벨로퍼 분이라든가 이렇게 부동산에 관련된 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진짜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것 같아요.
예. 네. 네. 네, 네, 네.
물건 분석 리포트까지도 보면서 여러분들 한방 한번 꼭 활용해 보시고요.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이것저것 눌러보시면서 또 주변 지인들한테도 추천해주고, 또 집을 사고 팔면서 물건 분석 리포트도 다운받아가지고 피디에프로 저장해가지고 카톡에 공유하면서 가족들과 상의도 해보시고, 네, 여러 가지 의견도 한번 내보시고 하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한방 앱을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를요, 제가 고정 댓글에다가 표기를 해 놓을 테니까, 예, 거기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한방 앱 한번 다운받아 보세요.